안녕하세요, 파프리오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제가 군 복무하면서 시참 방송을 많이 돌아다녔는데 그로 인해서 굉장히 친해진 동생이 있습니다. 아프리카TV에서 BJ 겸둥이라는 이름으로 방송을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예요. 오늘 영상은 그 동생하고 시청자 두 분하고 플레이한 영상입니다. 그럼 모두 재밌게 봐주시고요. 오늘 하루도 모두 즐거운 일만 있기를 바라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렛츠 고구마. 조심.
얘 뭐야? 얘 제 건물 옆에!
아파, 씨.
어디 덤벼 이씨. 까불고 있어.
나이스. 떡배로 그냥 잡아버리기.
여기 내 앞에 적.
너 앞에?
어, 어디 갔지?
어디?
저 옆집에 있을 거야.
나 아니야?
아니야. 나 한 대 맞았거든. 두 명 죽였어?
응.
어디 거 죽였어요?
저 여기 제 옆에 있는 애야.
방금 폭 뭐지?
우리 아니고.
됐죠 됐죠.
응.
그쪽에 있어요?
예, 붙었어요.
붙는 중. 어우!
어?
놀래라.
나이스.
어, 나이스. 기절인데?
안녕하세요.
자, 형 거 마지막.
끝?
안녕히 가세요.
형 거 마지막.
나이스. 아우, 나 선빵 맞았는데 깜짝 놀랐네.
어디 걱정 없이 내 방에 여기 내 방이야. 내 나와바이라고 알았어?
아, 예.
놀랬다, 친구야.
내가 볼 때 여기 하는 건 다 비슷비슷.
<laughs> 정상인 어딨어?
어, 없어. 내가 볼 때.
나밖에 없네.
예?
뭐라고? 에?
뭐라고?
응?
예?
<laughs> 잘못 들은 것 같은데.
까불어?
경아, 나도 정상인이야. 왜 그래?
형 정상이 맞죠?
와, 정상인 맞아. 아, 나만큼
맞다고 해드릴게요.
정상적인 사람이 어딨어.
맞다고 해드릴게요.
<laughs> 거의 털었어.
아이! 아, 뭘 봐? <laughs> 뭘 봐? 아, 고개 피하는 거. <laughs> 야, 쳐다봐봐.
부끄부끄부끄부끄 부끄러워요.
쳐다봐.
뭘 봐. 뭘 야려.
뭘 야리니.
뭘 야리냐고. 야리냐고.
아니, 너 보는 거 아니야. 나 시야 보는 거야, 지금. 아, 나한테 하는 얘기인지 몰랐네.
뭘 봐.
아, 시야 보고 있어. 보고 있는 중.
개념을 상실했나 쟤네? <laughs>
그죠?
일단 집으로 갈까?
응. 야, 너 혼자 맛있는 거 먹냐?
이거, 응, 맛있어. 원래
아, 죽었다. 있었어요. 길 건넌다.
응.
응. 왜요?
그만 쏴.
다 있네. 아, 사람 너무 많다. 너무 많이 남았는데?
33명이네?
와, 너무 많이 남았다. 와.
이거 각 잡아야겠다.
위에도 있다.
형.
있다.
바로 앞에 있다.
뭐야?
걸렸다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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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야 돼, 내려야 돼, 내려야 돼, 내려야 돼.
안 돼.
아니, 차 안에 들어가 있어도 돼요, 형. 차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나아요, 차라리.
아니, 아니야, 저 걸려가 터질 뻔했어. 저기 좀
아니, 안 터져, 안 터져.
내려간다.
아, 내가 구했어.
그냥 타고 있어, 그냥 타고 있어, 그냥 타고 있어. 움직이지 말고 타고 있어.
벌써 움직였는데?
아니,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, 그만.
자리 하나 잡아. 아, 뭔 소리야, 씨발.
뭔 소리야 자꾸? 근데? 뭐 옆에 매미 있어? <laughs> 어, 멈춰야 돼, 멈춰야 돼, 멈춰야 돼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멈춰야 돼, 멈춰야 돼.
확인. 나무 건너리.
있다, 여기 많다. 살린다.
나무 뒤, 나무 뒤.
네.
잠깐, 포 던진다, 포 던진다. 컷.
나이스.
나이스.
끝?
아니야, 끝 아니야, 끝 아니야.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
아니야.
사망인데 바산데?
아니, 제발 다 있어.
아니야, 얘 말고 다른 팀, 다른 팀.
다른 팀, 다른 팀 있어, 다른 팀.
어. 와, 여기 시체 존나 많아.
조심, 조심, 조심.
폭탄 먹어야 돼. 마지막 도핑 하나, 도핑 먼저, 도핑 먼저.
뭐야?
꼭.
뭐야?
도핑 먼저, 도핑 먼저, 도핑 먼저, 도핑 먼저.
핑, 폭 뭐야?
있다니까,
떼서 날라온 것 같아.
아니, 나만 생각하는 거야, 쟤네. 우리 말고. 쟤네 싸우던 애들.
우리 말고. 아니, 자기네 싸운 애들이 그대로 기억하는 거야. 야, 아래 든다, 아래서. 110, 110, 나무 쪽. 보름, 오는 것 같아. 아, 여기서 이거 카고 필요 없는 것 같아.
지금 이제 카오프가 없지.
X.
음료수 좀 남으시는 분.
저 예, 여기 있어요. 제가 갖고 왔어.
영상 뭔 소리야?
여기 나.
내가 폭 던졌는데?
아, 그거 말고. 아, 오케이, 확인.
앞에 나, 저 앞에 바위로 빠졌어.
하나 기절.
아, 두 명이야? 아, 한 명 생각했다.
기절.
와, 잘해. 와, 자기장 봐, 자기장 봐, 자기장 봐.
오른쪽에서도 올라오는데.
어,
컷!
오른쪽, 오른쪽.
와, 존나 잘해, 존나 잘해. 와, 자기장 미친 거 아니야?
각 벌레, 각 벌레.
연막 좀 필게요, 왼쪽.
저 오른쪽 각 깎는 거 볼게요.
폭, 폭, 폭. 어, 뭐야.
연막이 없.
연막 핀 거예요.
얘 존버인데? 8명.
그 밑에서 싸웠었거든요.
우리 말고, 한 스쿼드.
왼쪽 봐야 돼, 왼쪽, 왼쪽, 왼쪽. 왜 다 오른쪽으로 오는 거야?
어, 나 일부 각 걸리려고 해서 저는 일로 왔어요, 저는.
나 지금 백업 해주려고 왔는데.
나 혼자 하면 무서워서 갔는데.
아, 이거.
아, 확인. 앞에 나무. 아, 돌 뒤에, 돌 뒤에, 돌 뒤에.
저기 기어온다, 미친 새끼.
컷.
저 폭은 뭐야?
저기, 여기 기어다녀.
대피, 다운. 하나 더.
에이, 사부님 여기 기어다닌다니까?
다운.
나이스!
나이스. 에?
치킨!
와, 나 킬했어.
나이스.
나 킬했어.
몇 킬 했어? 몇 킬 했어?
나 킬했어.
몇 킬 했어?
나 2kill.
오케이, 나는 치킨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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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마지막에 폭으로.
후!